아니었어요. 어쨌든 저는 대구고 사시는 만두TV의 만두입니다. 만두입니다. 좋아요, 구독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바쁘게 진행을 한 이유는 뭐냐면 없습니다. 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산적 룰렛 게임입니다. 요게 이제 가격은 1,000원이고요. 엄청 싸. 자, 제가 좀 급하게 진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먼저 개봉박두 하겠습니다. 개봉박두! 상자 안에는 요 룰렛 통이 들어있고요. 룰렛 통. 그 다음에 코에 홍난 아저씨. 그 다음에 요런 칼 네 가지 색깔, 네 가지 색깔로 3개씩, 요 네 가지 색깔로 3개씩 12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게임이 있으면 벌칙도 있어야 하는 법. 제 친동생과 하는데 만약에 지면은 요거를 이제 여기다 껴가지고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꼭 이렇게 막 눌러서 이렇게 뻥 하면 그 머리 이제 빵 맞는 겁니다. 그럼 제 친동생 손만 내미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지만 물론 다 알겠지만 요게 이제 튀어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누른 다음에, 아니 요거를 이렇게 꽂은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요 커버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따다닥 소리가 나도록 두 바퀴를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고양이 내려가시고요. 고양이 내려가세요. 올 수 없는 금지구역입니다. 자, 제가 먼저 칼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손만 보여야 돼요. 얼굴 나오면 안 돼요. 모자이크 처리 안 해. 어디 보자. 여기? 아니, 난 여기! 오, 여러분들 저 꽂았습니다. 저 얼굴 나옵니다. 자, 저는 어디 멈춰! 거기다! 라고 요 코딱지 아저씨가 여기라고 말해줍니다. 제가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꽝손이거든요. 학교에서. 이번만은 제발 꽝손을 물러날 수 있게.
자, 역시 연습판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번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자, 어느 쪽을 할까요? 어느 쪽을, 어느 쪽을, 어느 쪽을 할까요? 빨리빨리 고르지 않습니다. 저는 되게 신중하게 골라야 돼요, 여러분. 네. 코기야, 코기! 됐어, 니말 안 믿어! 안 믿어. 아니, 아니, 안 믿어. 날아간 거 아닙니다. 바로 옆에 칸에 있는 요걸 제발 꽝손의 기운이요 물러가라! 저 지금 제가 첫 번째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노는 거예요.
한 번 맞고 한 번 더 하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꽂고 돌린 다음에 여기를 이제 어디인지 한번, 어디지? 아, 여기를 한 번씩 다 꽂아보면 되겠죠. 자, 꽂아주세요. 하나씩. <laughs> 진짜 아플 것 같아. 아, 이번 거일 것 같아. 여러분들 잠시만요. 저 너무 겁나서요. 잠시만, 잠시만. 여러분들 저희 절대 조작한 거 아닙니다. 자, 그럼 어디 꽂을 차례인가요? 여긴가요?
네. 자, 꽂습니다.
아, 이거일 것 같아. 아! 여기가 저기 얼굴 다 보이잖아요.
아, 죄송해요.
아, 짜증나네. 자, 이제 할 일 다 끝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머리가 상당히 아픕니다. 그리고 상당히 자존심도 상합니다. 동생한테 그 꽝손 때문에 두 판 연속으로 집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